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탁뽕맨입니다. 양뽕 탁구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어쩌다 양뽕을 쓰게 되었는지 말씀드릴게요. 저는 2년 전에 민러버였는데요. 갖다 대면서 버티고 포핸드로는 얇게 드라이브 거는 스타일이었어요. 많이 부족했는데 왼손잡이고 해서 그때 운 좋게 4부 승급을 했어요. 그런데 4부 시합에서는 더 이상 올라가기가 어려웠어요. 드라이브도 약하고 탁구에 시간 투자도 못하고 해서 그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있는 청주는 4부부터 핌플을 쓸 수 있는데 레슨해주시는 코치님이 롱핌플 전형이셔서 롱을 가르쳐달라고 했죠. 코치님은 안 된다고 했어요. 롱은 포핸드 공격이 좋은 사람이 써야 하는데 저는 포핸드가 약하기 때문에 반대를 하신 거죠. 하지만 조르고 졸라서 결국 백핸드에 롱핌플 OX를 붙였어요. 그렇게 전면 민러버에 백핸드는 롱핌플로 1년 정도 탁구를 쳤어요. 롱핌플로는 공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코치님 말씀대로 포핸드 공격이 좋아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드라이브를 포기하고 테이블에 붙어서 때리자고 생각을 했고 전면에 숏핌플을 붙였어요. 숏은 회전을 덜 타기 때문에 다양한 구질의 공을 때리기가 수월했어요. 스핀도 어느 정도 줄 수가 있었고요. 이렇게 왼손 양뽕 전형이 탄생했어요.
왼손 양뽕이라니 욕이 절로 나오네요.
아무튼 장단점은 있어요. 핌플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컨트롤도 어렵고 민러버만큼 회전을 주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이지러버를 이용하여 다양한 전술을 구사하는 재미가 있으니 관심 있으시면 시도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핌플을 배울 수 있는 영상이 유튜브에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기술을 하나씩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저는 twiddling을 하기 때문에 백핸드 롱핌플과 숏핌플, 그리고 포핸드 롱핌플과 숏핌플을 하나씩 다뤄볼 거예요. 딱 필요한 기술 두세 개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핌플을 활용한 시스템도 설명드릴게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려요.